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더와이즈 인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사랑하는 가족 되길 바라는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시간입니다. 수시로 하게 되는 선택과 결정들이 저희의 하루를 채워가는 것 같습니다. 선택의 기준, 의지의 기준이 하나님 말씀이기를 소망하며 오늘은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아빠들의 묵상, 파더와이즈 시간으로 함께하겠습니다. 파더와이즈는 마더와이즈에서 나오는 아버님들을 위한 성경 공부 교재인데요. 이 시간은 교재 내용을 살펴보고 또 그 내용으로 묵상하신 아버님들의 나눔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아버지들의 성경 공부, 파더와이즈 나눔을 위해서 이정훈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버님들과 또 새롭게 성경 공부를 시작하셨잖아요. 파더와이즈.
네, 이번에 파더와이즈 또 함께 또 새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파더와이즈 저자는 데이비 글렌이시고요. 이 데이비 글렌은 이 마더와이즈의 지혜, 회복, 자유, 동행을 쓴 이 드니스 글렌의 남편이기도 합니다.
네.
지난번 나눴던 것처럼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 배우자와의 관계, 자녀와의 관계, 일과의 관계를 다루게 되고요. 특별히 마더와이즈 지혜와 거의 내용이 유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 부부가 공부하시면 같이 페어링으로 하시면 더 큰 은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엄마는 마더와이즈 지혜 공부하시고 아빠는 파더와이즈 성경 공부하시고, 와, 정말 복된 가정이네요. 저도 처음 마더와이즈 공부가 지혜였어요, 목사님. 그때 은혜가 지금도 계속 이어지는 것 같은데요. 목사님 파더와이즈 첫 공부하시고 은혜 많이 받으셨죠?
맞습니다. 그때 제가 처음으로 그 리더이자 또 학생으로 <laughs> 공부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 좀 시행착오가 많았지만 이 처음 배웠던 그런 이 지혜들, 또 지금까지 실천하고 있는 은혜가 지금까지 저를 좀 변화시키고 여기까지 인도해 준 것 같습니다.
아버님들과 파더와이즈 공부를 지금 몇 년째 해오고 계신 거죠?
예, 벌써 한 10년째 하고 있고요.
와, 네.
1년에 한 기수씩 이렇게 쭉 해오고 있습니다.
네, 참 여러 가지 기억에 남는 나눔들, 사례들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이번에 파더와이즈를 방송에서 함께 또 오픈하게 되었고요. 무엇보다 수없이 많은 아빠들, 또 저의 삶을 변화시켰던 그 파더와이즈의 그런 원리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번 시리즈 함께 준비하게 됐습니다.
네. 이제 또 잠시 후에 그 묵상 나눔을 하시는 아버님들의 목소리를 들어볼 텐데요. 오늘은 교재에서 어떤 내용을 묵상하셨나요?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 이 어린아이처럼 이 하나님을 좀 의지하고 이 신뢰하는 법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관계죠. 이 부분을 한 주 동안 같이 나누게 됐고요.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묵상하면서 요사이 그 아버님들의 모습을 한 가지 어떤 이미지로 많이 묵상했던 것 같아요. 뭐냐면 우리 운전을 하시다 보면 표지판 가운데 비보 표지판 기억하시죠? 네, 맞은편 차선에서 차가 오지 않으면 이 좌회전을 할 수 있는 신호죠.
네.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는데 혹시라도 이 사고가 생기면, 문제가 생기면 100% 이 운전자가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모습인데, 꼭 아버님들의 삶이 또 저의 삶이 이 비보 표지판 같은 거예요.
네.
특별히 가족을 위하여 사명을 위해 정말 운전하고 치열하게 일을 하지만 때로는 이 불확실한 결과를 향해서 나아갈 때가 있고 또 그로 인해서 결과를 좀 책임져야 되는 모습 앞에 이 아버지들의 그런 두려움을 이번 한 주간 묵상하면서 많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네.
특별히 성경에 보면 이런 아빠들의 마음을 또 책에도 나와 있지만 잘 보여주는 구약의 인물이 있습니다. 여호사밧 왕에 대한 구절인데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 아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역대하 20장 12절 말씀인데요. 여호사밧 왕 시절에 모압과 암몬 그리고 마온 연합군이 유다를 치고 또 북쪽에서는 아람 군대까지 쳐들어오는 완전히 동서남북에서 사면에서 이 적들이 쳐들어오는 상황이었어요.
네.
그때 여호사밧이 모든 백성들 아이들과 함께 금식을 선포하며 이렇게 기도합니다. 제가 능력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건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오늘 이 고백으로 아버님들과 함께 묵상했고 나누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장으로서의 책임감도 느껴지고요. 정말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주만 바라봅니다. 라고 고백하실 때가 언제실지 또 궁금합니다. 네, 그러면 아빠들의 성경 공부, 파더와이즈를 묵상하신 아버님들이 함께 질문에 답하며 나누는 이야기 지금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파더와이즈 아버님들과의 나눔 준비하고 있는데요. 우리 아버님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이 방송에 참여하게 됐고요. 이제 아들 둘을 키우고 있는 강효민 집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더불어 우리 신일호 집사님 오랜만에 또 함께해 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신일호 집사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아버님들 반갑고 환영합니다. 우리 이제 본격적인 나눔 시작할까 하는데요. 우리 파더와이즈 하나님과의 관계, 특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 의지하는 법 함께 나누게 되는데, 특별히 남편으로서 또 아버지로서 요사이 가장 부딪히는 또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삶의 문제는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먼저 신일호 집사님 먼저 나눠보겠습니다.
네, 저는 생각해보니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아이들을 인내하며 차분히 기다려주는 것. 이게 참 힘들구나라는 걸 느끼는 것 같아요. 제 중심적이고 제 주관적인 삶이 익숙해서 남들이, 특히 아이들이 저의 의견을 따라주지 않을 때, 그리고 또 민기적거리면서 지연될 때 그것을 참고 기다리는 걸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내의 이야기에 세세히 귀 기울여주고 관심 가져주고 상대의 필요를 생각해주며 배려해주는 것. 이것이 잘 안 되는데 인지를 할 때도 있고 인지를 안 할 때도 있는데 인지 안 하는 경우가 더 많고 습관적으로 나오는 거. 이게 한 10여 년간 기도하면서 고치고자 하지만 잘 안 되는 거, 반복적으로 실수하는 거, 그런 그 인격적인 거, 성품적인 거가 제일 많이 벽에 부딪히는 것 같습니다.
지혜의 말씀으로 자유함을 누리고 내 안에 새로운 회복이 시작된 마더와이즈.
마더와이즈.
하나님 말씀에서 지혜와 자유, 회복을 얻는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파더와이즈 시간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빠들의 파더와이즈 묵상 나눔 들으시겠습니다.
네, 많이 변화되셨지만 여전히 또 치열하게 우리 아내 집사님과의 그런 경청, 또 우리 자녀와의 그런 인내에 대한 부분들 함께 기도 제목으로 나눠주셨고요. 강효민 집사님은 또 어떤 또 삶의 문제를 갖고 계신가요?
저도 자녀들과의 어떤 좀 관계적인 문제에서 좀 요즘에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첫째가 이제 초등학교 5학년, 둘째가 유치원인데 요즘에 좀 후회스러운 부분이 좀 있어요.
첫째를 처음에 이제 낳고 아이를 양육하는 이런 방식들을 솔직히 잘 몰랐었기 때문에 그 시간들이 이미 많이 흘러왔고, 근데 둘째를 놓고 나서는 이제 여러 가지 뭐 교육이나 뭐 교회에서 하는 뭐 세미나나 학교의 이런 교육들을 통해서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지 고민을 참 많이 하게 됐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둘째에게는 여러 가지 아빠로서 해야 할 역할들을 좀 잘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첫째는 그런 것들이 없이 그냥 훌쩍 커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첫째에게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아이의 감정을 좀 물어보고자 할 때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아, 과연 내가 첫째에게 어떻게 또 아빠로서 어떤 역할들을 감당해야 될지 또 지혜를 달라라고 요즘에 많이 좀 기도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게 요즘에는 가장 고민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둘째 아이를 키우면서 첫째 아이에게 못 해줬었던 부분들이 생각날 때가 있죠. 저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많이 미안해지고 많이 또 여러 속상할 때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 아이를 향한 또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또 이미 더 풍성하게 또 잘 채우시는 또 키워주시는 은혜를 우리 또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더 본격적인 그런 나눔인데, 이번 파더와이즈 나눔 안에서 특별히 여호사밧 왕에 대한 역대하 말씀을 함께 묵상을 했습니다. 특별히 오직 주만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여호사밧 왕의 그런 문제들이 특별히 우리 삶 속에 어떤 영역이 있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이 동서남북 정말 사면초가의 상황처럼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laughs> 이 순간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자, 강효민 집사님부터 한번 이 부분은 같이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지방에서 이제 대학 생활 마치고 이제 군대를 제대하고 이제 서울에 올라오게 돼서 이제 첫 직장 생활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직장 생활을 하는 중에 일반적인 뭐 이렇게 급여를 받는 이런 직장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일한 만큼 이제 돈을 벌게 되는 이제 그런 이제 업종에서 일을 하게 됐었는데, 그래서 초반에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는 뭐 지인들도 없고, 그 다음에 또 연고 자체가 없다 보니까 또 출퇴근도 엄청 되게 멀었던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또 결혼도 직장을 들어오게 돼서 이제 한 1, 2년 정도 뒤에 결혼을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지금도 좀 아내한테 약간 미안한 거는 한 4, 5년 정도 될 때까지 그렇게 돈을 많이 잘 못 벌어갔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때 아이도 되게 막 태어났을 때여서 지금도 참 많이 참 기억이 나고 그때가 참 많이 힘들었었던 때였다라는 게 지금도 다시 또 기억이 나는데, 아무래도 가장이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어떤 역할을 할 수 없다라고 느껴질 때 그때 진짜 사방이 좀 막혔던 것 같은 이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나름대로는 그 일을 하면서 믿음을 지키고자 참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믿음을 지키면 이게 속도가 되게 느려지는 그런 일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면. 근데 그 믿음의 길을 천천히 잘 따라 걸어왔더니 어느 순간이 돼서 또 하나님께서 나름대로 제가 할 수 있는 또 여러 가지 길들을 또 보여주시고 또 열어주셨던 것 같아서 지금은 아마 그게 저에게는 여호사밧이 처했던 그런 어떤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강 집사님 말씀 들으면서 특별히 남자로서의 그런 인맥, 또 학벌, 또 재정 이 부분들이 도와주지 않을 때 남편으로서의 그런 무력감 저도 많이 공감합니다. 초반 사역할 때 거의 아내에게 몇 년간 월급을 가져다 주지 못했어요. <laughs> 네, 그때의 그런 무력한 마음들의 순간들이 기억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오신 걸음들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신일호 집사님께 여호사밧 왕처럼의 사면초가의 상황은 언제였을까요?
네, 성경에서 그 열왕기 상하와 역대 상하를 이렇게 쭉 이렇게 읽어보면 그 왕들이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과 또 이렇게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이제 자기 마음대로 살았던 그런 상황들을 봤을 때 신앙이 정말 하나님과 깊은 관계에 있을 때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때였던 것 같더라고요. 저도 보면 고등학교 1학년 때 교회를 다시 나가게 되고 그때 이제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어려웠던 시간들도 있었고 조금 하나님과 멀어졌던 시간들도 있었는데 하나님과 가장 밀접하게 이렇게 교제했던 때는 언제였냐면 대학교 1학년 때 일인데요. 제가 기흉이라는 병이 있는데 이제 전혀 꼼짝 못하고 집에 이제 누워 있어야 되는 그런 시기에 그때는 이제 보호자도 없고 저 혼자 이제 밥을 챙겨 먹고 또 누워 있고 이렇게 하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 그때 이제 저희 아버님이 초등학교 때 돌아가셨기 때문에 어머니는 이제 타지에서 그런 식당에서 근무하셨고 저희 이제 혼자 그리고 저희 누나랑 이렇게 살던 때였는데 제가 아무것도 이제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저를 자녀 삼아 주시고 책임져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내 아버지가 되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면서 기도하고 하루하루를 이렇게 눈물로 이렇게 살았던 그 시기들 지나고 나면 그때 하나님만 정말 의지하면서 하루하루 가지 않았나 싶은데 하나님 놀랍게 그 응답을 하시고 저를 돌보시고 책임져 주셨던 그런 시기가 있는데, 결론을 얘기하자면 과 조교님을 통해서 이제 외부 장학금을 이렇게 소개를 해줬어요. 이걸 한번 신청해 보라. 그래서 사연을 쓰고 신청을 했는데 졸업할 때까지 그 6년 동안 전액 장학금하고 분기별로 용돈이 나오는 그런 장학금을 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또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너를 먹이시고 너를 책임져 주신다는 거, 그거를 깊이 경험했던 것 같아요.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오늘은 삶의 다양한 관계 안에서 아버지들을 든든하게 세워주는 성경의 원리, 지혜로운 아버지, 파더와이즈 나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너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뢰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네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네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잠언 3장 5절 6절 말씀, 표준 새번역 성경이었습니다. 오늘 마더와이즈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더와이즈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주님의 지혜로 넉넉히 이기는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